아까도 이 조합이었잖아.
응.
드레마 해야겠다. 솔직히 조금 조금씩 지금 다른 거 열어볼 생각으로 지금 try 하고 있는 건데
전투가 곧 시작돼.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.
안 된다.
친구여, 반가워요.
메롱이나 하자. 메롱.
우리 함께 나가 변화를 만들어봐요.
메롱하고 위에 서서 J 누르고.
우리가 힘을 합치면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.
이브 고로드의 영광을 위해.
너 잠깐 나가 있어야겠는데?
나 좀 컸다구.
어, 좀 컸네.
시간은 내 편이야. 응. 전투 시작까지
이거 꺼질 때쯤 키면은 이거 중첩되는 거 아나?
와, 진짜 존나 멋있겠다.
응.
오, 사,
그리고 볼스카야 공장에서 그거 기계 탄 다음에 J 누르면은 그건 계속 켜짐.
이, 일.
음.
그래서 나중에 시꺼매진다. 나의 파워 대시였다.
야, 우리 팀이 아무도.
응? 뭐야?
나 겐지 겐지 보고 있었어. 겐지 개딸피야 돼.
네.
아, 씨발.
숨 좀 돌리고 올게. 좋아.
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?
내가 튕기기는 빼놓긴 했었는데.
어, 니가 튕기기랑 질풍참 빼놔서 아, 이거 잡겠다고 들어가서 진짜 개딸피 만들어놓고
넌 끝났어.
안 때려?
고대 신단이 깨어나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주어라.
일 초.
근처에 한전할 데 없나?
아야.
서둘러라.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은 너희의 것이다.
겐지.
오.
잠깐 나가 있어.
바로 그거예요.
깨비. 여기 음파화살.
Q 안 주네. 안 맞아야겠다. 내 때문에 캡 못 깨게 해야지. 어때, 뭐 맞춰봐라.
근데 좀 못 맞추긴 해. 나 이제 장재봉한테 힐 줄 수단이 생겼고
시간이 없어.
밑에 내줬네.
얘를 잡을 방법이 없네. 그냥 평타로 계속 까놓는 거밖에 없네. 아, thank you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니 거는 왜 예광탄처럼 남지?
인정해드리겠습니다.
난 안 남는데? 개부럽다.
<laughs>
얘는 또 왜 이걸 혼자 먹고 있어? 먹고 집 갈라 했나?
지금 후퇴해야겠어요.
뒤진다.
미소에 한잔할 데 없나? 방금처럼 한 번 더.
빡세 보이는데?
와.
딱 붙였어. 네네. 내가 최고야.
아, 저 겐지 튕기기 타이밍에 D를 눌러버리는구나.
응.
오. 아이고, 개 똑똑하다. 그거는 좀 개쩌는 부분이네.
물론이지.
얘 일부러 키게 만드는 거야.
어. 난 갑니다. 힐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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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토. 저거. 야야야야야. 나이스.
쏘면 반드시 맞는다.
붙어 붙어. 힐 받아.
나 없다?
어.
Fire away, fire away. Bottom에 대다수.
응.
튕기기 빠졌고.
어떻게 할까? 내가 글로 가서.
아, 더럽게 아프네.
폭탄 고정. 영웅이 쓰러졌어. 딱 맞췄어.
Thank you.
학살의 시작.
오케이. 사십 초, 사십 초 버텼네.
어?
<laughs>
어쩌는데?
방금은 빠르게 정크랫을 타겟팅했지.
재봉이 이걸로 얼마나 차는지 좀 보자.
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용의 분노를
얼마 안 차네.
그러니까 이마에 차면 많이 차는 건데.
해방시켜라.
저거 너무 잡고 싶었어. <laughs> 피 차는 건 더 궁금했는데.
훨씬 낫네.
어, 저기 소소한데. 질풍참 없어.
신단을 활성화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.
나 믿어.
뚝뚝뚝 때려.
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
<laughs> 갑자기 안 때리지. 잘 때리던 트레가 갑자기 안 때리지. 용검? 뒤에 있을게.
어? 아!
죽었어 이거.
한 받아라.
아씨.
와.
개 터졌죠?
잘하네.
진짜 잘한다.
와, 잘하노.
그럼 잘한다.
와, 잘하네.
응.
이게, 이게 카라짐이 좀 힐뻥이 있단 말이야. 뻥힐이 있어, 뻥힐이.
응.
그러니까 그 흑의 벗을 찍으면 이게 수치로 안 나타나니까.
뭐야, 이거 잡다 이거. 벙커인가?
어, 맞네. 사 초. 힐 사 초.
보내.
아이고.
나 이제 집 갔다 올게. 먹어줘.
어.
아, 밑에 잘렸구나.
우리, 어, 우리 크로미가 죽었어.
어, 위에. 위에 우리가 너무 집중했나 보다.
무작위 특성을 골라.
아, 미드 올려오네. 정크랫 또 미드. 아니네.
캠프 먹나 보다.
정크랫 다시 봇. 아까 모션이 올라가는 거야, 지금.
저기에 덧 있다. 힐 더 줄게.
아픈데? 한조 궁 기절 아니네. 용이네. 유효네.
저거 보이지?
응.
아, 나 히. 아.
다시 가볼까? 좋아.
어. 이거 어 죽겠는데? <laughs> 이게 뭐야? 나이스.
조금 더 빠르게.
공원.
고마워, 자기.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마치 예정된 대로예요. 고마워, 자기. 기다려봐. 폭탄 고정.
아무도 안 먹네?
먹다가 제가 방해.
내가 위로 점프할 것 같더라 그래. 무빙이.
방금처럼 한 번 더. 조금 더 빠르게.
얘 미쳤다니까. 얘가 힐을 뻥까칠 수가 있어.
응. 응.
그래갖고 지금 스투코프보다 힐량 좋아.
응.
애가 힐량 뻥카게 칠 수가 있어. 개사기쳤다니까.
라저.
내가 몰랐는데.
우와, 개돌았다 진짜.
어, 형이 잘한다.
에이맥이네.
누구보다 빠르게.
포켓몬래?
응. 보다고. 저 새끼 저거 먹고 있네.
조금 더 빠르게.
시간이 없어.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.
미드에 물린 것 같다.
저거 놈이지. 맞네, 죽었네 저거.
터뜨렸다. 뚜껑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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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이고.
어?
어디야?
니 신성약포.
아이고. 아이고. 갈래. 아닌가?
아니 아니.
평타인가?
치유의 샘으로 가세요.
와, 니 덕에 샘은 처음 먹는다. 돌진해봐.
정확히 명중.
한도가 살아있지. 아, 이거 빼야 돼.
오메.
아, bottom에 있네.
신단에 힘이 모이고 있다. 용기사가 석상 안에서 너희를 부른다.
아, 근데 개 아깝다. 아, 나 무슨 생각했지? 아, 근데 내가 연습을 칠면으로 하니까.
와, 나이스.
와. 나이스 나이스. 아, 다 잘하네.
용기사가 기다린다, 영웅. 그를 풀어주고 적들을 파괴해라.
또.
와, 힐도 힐량 오십 퍼센트 늘었는데?
훨씬 낫네.
어, 업할 때마다 개수가 좀 좋아.
삼,
좋아.
저거, 나 저거 잡을 수 있겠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야, 생각보다 빡세.
아, 아깝다. 칠면장법 잡아. 아, 칠면강 타면 잡았다 이거. 아, 별로야. 아무리 생각해도 장법 별로야. 일로와 일로와. 우후. 오. 보다고 보다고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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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존냐 있지 않나? 어이, 골 아파.
고마워, 자기.
아케라크께서 웃음 지으신
오, 좀 모여봐 얘들아.
넌 뒤졌다, 개새끼야. 니도 뒤졌다, 이 개새끼야.
아, 저거 나 왜 D를 눌렀지? 패시브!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나 왜 D를 눌렀지?
아, 나, 나 이제 칠면 찍으려고.
아, D래.
<laughs>
E를 눌렀다. 실면?
아, 어. 아, 나 장법은 개바인 것 같아.
방법 범위가 좁다.
범위 엄, 엄청 좁은데 애매하다, 진짜 장법. 잘 쓰는 사람들 진짜 잘 쓰고, 코니도 진짜 잘 쓰는데. 어, 빠졌다. 안 돼! 일 초, 일 초. 와, 야, 킬 뻥카 봐. 미친 거. 킬 뻥카 친다.
와,
킬 뻥카 친다. 아, 미친.
차라가 너무 좋은데? 오, 나 이거 죽겠다.
어딘데?
오,
응. 아, 아깝다.
와, 이거 침묵 너무 무섭다. 토미한테 빼야 돼. 아이고,
아이고.
여기서 집 가던데? 없네? 집 금방 가네.
제이나도 죽겠다, 이거.
어, 다 죽어, 이거.
아씨. 크로미한테 장법 주러 가다가 얼방이 언제 끝났는지 몰라가지고. 너무 빨리 들어갔네.
됐다김. 겁나게 김.
내가, 내가, 내가 세야겠다. 보자. 얼방 얼마지? 칠 초? 와, 칠 초야?
응.
얼방이 칠 초야? 너무 빨리 들어갔네, 그럼 내가.
응. 그럼 걔는 그냥 죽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.
이 새끼들 살려올려 했더니, 개발.
보였다. 이거 줘야 된다.
일단 가봄. 아, 안 되겠다.
곧 신단이 깨어날 것이다, 영웅들이여.
밑에 건 어쩔 수 없고. 끊기지만 마라.
물론이지.
끊기지만 마라.
그러면 안 좋아.
슬로우 걸어봐. 나이스.
더 이상 용을 잠자게 둘 순 없.
끊었다.
고마워, 자기.
봉인을 풀어.
오오오오. 어, 이 새끼 궁극기 궁강 찍었네.
누구?
그 정크랫.
어, 겐지. 어딘가에 질풍참 썼는데. 스코프 터뜨렸나?
아니, 못 터뜨렸다. 아, 아. 터뜨렸네? 아, 터뜨렸다는 줄 알았네.
안 돼.
공 잡아.
정말 대단했어요. 이 기세를 이어가자고요.
이번에는 요한나 있어서 그냥 갖다 박았다.
전 돌아옵니다. 맹세.
튕기든가 말든가 그냥 꽂았다.
<laughs>
솔직히 사리면 약간 다른 거 누르면서 사리면은 그게 확실한 딜로스가 돼버리거든.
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?
넣고 뺐네. 내 몽다.
응.
생각되나?
될걸? 한조 삼십오 초.
고. 같이 가자. 너무 선두야. 요한나랑 많이 걸린다. 나는 다른 거 안 때리고 핵만 칠 거니까.
음. 나이스.
<laughs>
와, 스투코프보다 힐 딜 압도적으로 올린다.
와우.
힐, 힐 뻥 쳤다. 힐로 뻥까치기.
힐 너무 잘했다. 힐량 봐. 칠칠삼칠칠이야.
칠칠삼칠. 힐량 뻥치기.
아. 나 힐소 근데 나한테는 너무 제격인데?
음. 니, 니, 니 줄라고 니는 흑버스의 효율이 안 나와.
저, 음.
트레가.